자, 오늘도 시작해봅니다. 아하, 오래오래 시작하겠습니다. 낙지를 한 마리 발견했네요. 낙지가 급히 도망갑니다. 보이죠? 미역인지 낙지인지 잘 모르겠죠? 낚시라는 걸 딱! 이 낙지입니다, 이게. 이 낙지. 자식. 별거 아니지. 두 번째 낙지입니다. 두 번째 낙지입니다. 잡아서 그냥 톡. 끝. 쉽죠? 어, 세 번째 낙지입니다. 숨기 전에 잡아야 돼. 어, 여기 세 번째 낙지. 쉽죠? 낙지는 보통 돌아다녀요. 그래서 잡기가 참 쉽죠. 어. 뭐 집게로 잡기도, 잡기가 또 쉬우니까 쉬운 것도 있고요. 손맛은 그렇게 없어요. 그냥 흐물흐물하니 잡히니까. 네 마리 낙지입니다. 네 마리씩 낙지. 어, 숨었다. 안돼 안돼. 숨었다 숨었다. 여기 있네. 여기. 아, 이거 잡았네요. 우와, 이게 얘는 빨리 빨리 도망갔네. 네 번째 낙지. 바로 또 다섯 마리째 낙지네요. 새끼가 잘 있, 네, 보다가 잘 있다가 제 불 보고 도망가네요 또. 자식이. 잘 놀나. 얼마 좀 못 자겠노. 어, 오랜만에 발견하는 자갈속 낙지네요. 보이시나요? 보이죠? 자갈에 딱 이렇게 있어요. 아니다. 원래 머리만 파먹고 있는데 이 정도면 양반이 양반. 이 정도 양반이에요. 자꾸 쏙쏙쏙쏙 탕탕이용이네요. 맛있는 거. 어, 또 발견. 놀고 있는 낙지를 발견합니다. 잘 놀고 있죠. 보자마자 도망가네요 또. 히히히히. 일로와. 오, 저, 힘잖아. 아하. 낙지네요. 암벽타기를 하고 있어요. 어, 도망간다. 밑으로 도망가는 거 잡아가지고. 어, 잠깐만. 어, 바위, 바위 틈으로 숨었어. 에이씨. 빨리 잡을 걸 그랬네.
어, 잡았습니다. 유호, 잡았어요. 뿔소라도 있네요. 여기 파도 치면 보여요. 싹 보이죠, 여기. <laughs> 뿔소라네요. 잠깐만, 죽은 것 같은데? 어, 살아있네요, 뿔소라. 잡진 않습니다. 다시 뒤집어 놔야지. 야, 잘 살아가라. 저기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보이나요, 이제? 딱 내밀고 있죠, 머리. 그럼 가서. 아, 너무 작은데? 너무 작네요, 맞죠? 어, 참, 이거야. 일단 잡아서 고기나 낙지보단 크다. 야, 이겁니다, 이거. 음흠. 어, 뭐지? 얘 또 사냥하고 있었네요. 이 개가, 예? 참나. 보자. 얘는 더 크고 와야 돼요. 먹을 게 없어. 나중에 좀 이야기 좀 하다가 보내줄까? 오케이. 나중에. 아니다, 아니다. 그냥, 그냥 방생할게요, 그냥. 너무 작아요. 예. 잘 가. 어, 낙지네요. 보이십니까? 낙지? 보이죠, 이거? 바닥에 딱 붙어 있네요. 도망간다. 도망가서 소용이 없어요. 잡으면 돼요. 어? 물속으로 도망갔어요. 도망가도 소용이 없어요. 왜냐면 이, 이 정도 돌은 돌, 들리거든. 딱 드니까 있네요, 안에. 안에 딱 박혀있죠, 이게. 그럼 잡고 빼면 돼요, 이렇게. 쉬우다. 쉬우다, 쉬우다. 이 바위 옆에 낙지가 있네요. 여기 있네, 여기. 보이죠? 낙지. 다리 내밀고 도망가지 마다! 빠! 따. 어, 저 엄청 큰 거 있어요. 도망간다. 썩! 아, 망했다. 도망갔다. 에휴, 그냥 잡을 것 같네. 이제 이 큰 돌을 들어야 되는데, 과연 있어줄라 하나 모르겠네. 어, 여기 있다. 안에 있네, 여기. 보이시죠? 자꾸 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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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물도 들어갔다. 아씨, 아씨. 에, 어, 또 뿔소라네요. 보이죠? 뿔소라. 이게 뿔소라입니다. 안에 있어요. 움직이죠, 뿔소라. 이 자식 비켜. 비켜.
잘 살아라. 여기도 뿔소라가 있네요. 보시죠, 이거. 요거, 요거. 살아있어요, 다. 그렇죠? 살아있죠? 살려줄게요, 다시. 살려주고. 내가 볼 때 여기 뭐가 많은데, 예, 못 잡는, 이거 지금 안, 잘 안 보이는 이유가 지금 이 수초가 밑에 많이 깔려서 그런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 이 수초를 먹는 전복이라든지 뭐 이 소라류라든지 그리고 해삼류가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에휴, 슬프네. 그, 그 전복이 좀 있는 곳은 거의 수초가 없거든요. 진짜 그 맨들맨들해요. 맨들맨들해요, 바위가. 그러다 보니까 그 두 종류도 잘 보이겠죠? 예? 지금은 있는데 수초 밑에 혹은 뭐 수초에 가려가지고 못 잡는 것 같아요, 내가 볼 때. 아, 참. 예전에 여기 안 이랬는데 심하네. 심해. 이렇게 좀 바닥에 보여야 되는데 전심안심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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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수초 해초들. 어휴, 큰일이다. 여기 원래 해삼도 있고 전복도 한 번씩 보이고 뿔소라도 한 번씩 진짜 많이 보이고 했던 곳인데 이제는 해삼 그림자도 안 보이네요. 그림자도 안 보여. 진짜 어떻게 그 흔한 해삼이 안 보이냐. 에휴. 오늘을 발견했습니다. 바로 갈고리를 세팅하고 볼게요. 도망갔나 안 갔나. 아씨, 도망갔네. 어디 밑으로 내려갔나 봐요. 모르겠구만. 또 문어에 섰, 어, 아, 여기 있네. 도망가고 있었네. 딱 찍어서. 예? 야, 이거 뭐야. 색깔이 변하네요. 돌하고 똑같이. 예? 나는 겨누고 있다. 이렇게 찍어서 쉽게 그냥 올리자. 아이고, 문어 한 마리 잡았네요. 아, 먹을만한 사이즈 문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에헤, 운이 좋네. 또 여기 있네. 도망가려고 하네. 가지마, 가지마라, 가지마라. 이런데 쑤시면 한 마리 나오려나? 가지 마라. 어, 또 한 마리 더. 어, 잡았습니다. 한 마리. 자꾸 작은 것도 한 마리 봤는데. 어, 여기 있다. 두 마리. 오케이. 아, 아, 급해가지고. 야, 내가 작은 걸 맨 처음에 봤는데 얘를 먼저 봤거든요. 얘를 먼저 봤는데 얘 갑자기 아까 봤나? 저 찍었으려는 영상 쑥 지나가. 이거 자꾸 분명히 작은 거였는데 이거 왜 있지? 해가지고 봤는데 한 마리 더 있네요. 역시 두 마리 한 곳에서 또 두 마리 잡았네요. 아, 고맙다. 자식아. 음. 와, 멋집니다. 와, 이렇게 풀 안에 있으니까 찾을 수가 없는 거지. 와, 환장하겠다 진짜. 씨. 어? 이렇게 풀 안에 있으니까, 수출 안에, 그 해초 안에 있으니까 찾을 수가 없는 거죠. 예? 에휴, 또 잡았네요. 야, 그래도 좀 캐봤네요. 다리가 보이더라고요. 문어를 발견했습니다. 또 돌 밑에 붙어있는 문어요. 보이시나요, 저거? 보이죠? 이거 잡아가지고 빼야 돼요. 아씨, 수초 때문에. 음, 움찔했다. 문어가 움찔했어. 안돼. 빼야지. 자꾸 잘 걸어서 빼야 되는데 놓쳤어. <laughs> 너무 작아가지고 안 걸리네요. 너무 작아. 이런 것들은 이제 못, 못 뽑지만 이런 걸 한번 시도해 보는 거죠. 들리나? 어, 들리네. 들린다면 한번 들어볼게요. 아! 어디 도망갈 텐데. 이 정도 있으면 안 도망가네. 어, 휘나. 휘면 안 되는데. 어, 절로 도망갔네. 절로 도망갔네, 이거. 더 큰 바위로 도망갔어. 도망간다, 계속. 손을 넣어서. 아이고. 이놈이네요, 이놈. 이놈! 이놈! 귀염이네요, 귀염이. 에휴, 이 귀염이 잡아서 뭐 하겠노. 하...
응? 잡아서 뭐 하겠어요? 살려줄게요. 자, 멀리 가라. 하나, 둘, 으차. 아하, 좋았어. 아이고, 오늘도 고생했네요. 아이고.